a l l e 사랑하는 송도 여러분, 평안한 하루 보내고 계십니까? 오늘은 호세아서 3장부터 6장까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호세아서 3장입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과자를 즐길지라도 여호와가 그들을 사랑하나니 너는 또 가서 타인의 사랑을 받아 음녀가 된그 여자를 사랑하라 하시기로 내가 은 열다섯 개와 보리 한 호멜 반으로 나를 위하여 그를 사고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많은 날 동안 나와 함께 지내고 음행하지 말며 다른 남자를 따르지 말라 나도 네게 그리하리라 하였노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많은 날 동안 왕도 없고, 지도자도 없고, 제사도 없고, 주상도 없고, 에봇도 없고, 드라빔도 없이 지내다가 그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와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와 그들의 왕 다윗을 찾고, 마지막 날에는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여호와와 그의 은총으로 나아가리라. 호세아서 4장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이땅 주민과 논쟁하시나니 이 땅에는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고 오직 저주와 속임과 살인과 도둑질과 가는뿐이요 포악하여 피가 피를 뒤이음이라 그러므로 이 땅이 슬퍼하며 거기 사는 자와 들짐승과 공중에 나는 새가 다 쇠잔할 것이요 바다의 고기도 없어지리라 그러나 어떤 사람이든지 다투지도 말며 책망하지도 말라 내 백성들이 제사장과 다투는 자처럼 되었음이니라 너는 낮에 넘어지겠고 너와 함께 있는 선지자는 밤에 넘어지리라 내가 내 어머니를 멸하리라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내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내가 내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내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그들은 번성할수록 내게 범죄하니 내가 그들의 영화를 변하여 욕이 되게 하리라. 그들이 내 백성의 속죄 제물을 먹고 그 마음을 그들의 죄악에 두는도다. 장차는 백성이나 제사장이나 동일함이라. 내가 그들의 행실대로 벌하며 그들의 행위대로 갚으리라. 그들이 먹어도 배부르지 아니하며 음행하여도 수요가 늘지 못하니 이는 여호와를 버리고 빠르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음행과 묵은 포도주와 새 포도주가 마음을 빼앗느니라. 내 백성이 나무에게 묻고, 그 막대기는 그들에게 고하나니, 이는 그들이 음란한 마음에 미혹되어 하나님을 버리고 음행하였음이니라. 그들이 산꼭대기에서 제사를 드리며, 작은 산 위에서 분양하되, 참나무와 버드나무와 상수리나무 아래에서 하니 이는 그 나무 그늘이 좋음이라 이러므로 너희 딸들은 음행하며 너희 며느리들은 간음을 행하는도다 너희 딸들이 음행하며 너희 며느리들이 간음하여도 내가 벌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남자들도 창기와 함께 나가며 음부와 함께 희생을 드림이니라 깨닫지 못하는 백성은 망하리라 이스라엘아 너는 음행하여도 유다는 죄를 범하지 못하게 할 것이라 너희는 길갈로 가지 말며 베다웬으로 올라가지 말며 여호와의 사심을 두고 맹세하지 말지어다. 이스라엘은 완강한 암소처럼 완강하니 이제 여호와께서 어린 양을 넓은 들에서 먹임 같이 그들을 먹이시겠느냐? 에브라임이 우상과 연합하였으니 버려두라. 그들이 마시기를 다하고는 이어서 음행하였으며 그들은 부끄러운 일을 좋아하느니라 바람이 그 날개로 그를 싼 나니 그들이 그 재물로 말미암아 부끄러운 일을 당하리라. 호세아서 5장제장들아 이를 들으라, 이스라엘족 속들아 깨달으라, 왕족들아 귀를 기울이라. 너희에게 심판이 있나니 너희가 미스바에 대하여 올무가 되며 다벌 위에 친 그물이 되미라. 패역자가살육주에 깊이 빠졌으에 내가 그들을 다 벌하노라. 에브라임은 내가 알고 이스라엘은 내게 숨기지 못하나니 에브라임아, 이제 내가 음행하였고 이스라엘이 더러워졌느니라. 그들의 행위가 그들로 자기 하나님에게 돌아가지 못하게 하나니 이는 음란한 마음이 그 속에 있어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까닭이라 이스라엘의 교만이 그 얼굴에 드러났나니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과 에브라임이 넘어지고 유다도 그들과 함께 넘어지리라 그들이 양떼와 소떼를 끌고 여호와를 찾으러갈지라도 만나지 못할 것은 이미 그들에게서 떠나셨음이라 그들이 여호와께 정조를 지키지 아니하고 사생을 낳았으니 그러므로 새 달이 그들과 그 기업을 함께 삼키리로다 너희가 기브하에서 뿔나팔을 불며 라마에서 나팔을 불며 베다웬에서 외치기를 베나미나내 뒤를 쫓는 달지어다 벌하는 날에 에브라임이 황폐할 것이라 내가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반드시 있을 일을 보였노라 유다 지도자들은 경계표를 옮기는 자 같으니 내가 나의 진노를 그들에게 물같이 부으리라 에브라임은 사람의 명령 뒤따르기를 좋아하므로 학대를 받고 재판의 압제를 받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에브라임에게는 좀 같으며 유다족 속에게는 썩이는 것 같도다. 에브라임이 자기의 병을 깨달으며 유다가 자기의 상처를 깨달았고 에브라임은 아수르로 가서 야렙 왕에게 사람을 보내었으나 그가 능히 너희를 고치지 못하게 했고 너희 상처를 낫게 하지 못하리라. 내가 에브라임에게는 사자 같고 유다족 속에게는 젊은 사자 같으니 바로 내가 움켜갈지라. 내가 탈취하여 갈지라도 건져낼 자가 없 없으리라. 그들이 그 죄를 뉘우치고 내 얼굴을 구하기까지 내가 내 것으로 돌아가리라. 그들이 고난받을 때에 나를 간절히 구하리라. 호세아서 6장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낫게 하실 것이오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에브라임아, 내가 내게 어떻게 하리야? 유다야, 내가 내게 어떻게 하리야? 너희의 이내가 아침 구름이나 쉬 없어지는 이슬 같도다. 그러므로 내가 선지자들로 그들을 치고 내 입의 말로 그들을 죽였노니 내 심판은 피처럼 나오느니라. 나는 이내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그들은 아담처럼 언약을 어기고 거기에서 나를 반역하였느니라. 길앗은 악을 행하는 자의 고울이라 피 발자국으로 가득 찼도다. 강도 때가 사람을 기다림 제사장의 무리가 세겜길에서 살인하니 그들이 사악을 행하였느니라. 내가 이스라엘 집에서 가증한 일을 보았나니 거기서 에브라임은 음행하였고 이스라엘은 더럽혀졌느니라. 또한 유다여 내가 내 백성의 사로잡힘을 돌이킬 때에 내게도 추수할 일을 정하였느니라. 아멘. 우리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기도 하지만 공의의 하나님이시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조건 없이 사랑하시지만 죄에 대해서는 반드시 책임을 물으시고요. 그 대가를 치르도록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오늘 본문 중에 호세서 3장 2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내가 은열 다섯 개와 보리 한 호멜 반으로 나를 위하여 그를 사고 호세아가 그냥 고매를 데리고 왔습니까? 아니에요 호세아는 세상의 온갖 죄를 다 저지른 후 노예가 된 고매를 위해 많은 돈을 지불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그냥 우리를 사랑하시고 용서하신 것이 아닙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돼요 우리가 기억해야 할 사실은 사랑은 대가가 지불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대가가 지불되지 않은 사랑은 가짜라는 거요 희생 없는 사랑은 진짜가 아닙니다 교회 사랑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를 사랑한다고 하면 희생을 해야 합니다. 대가를 치루어야 돼요. 희생은 하지 않은 채 사랑한다는 말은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위선이에요. 대가를 지불하지 않은 사랑은 가짜입니다. 우리 주님은 값싼 사랑을 하지 않으셨어요. 말로만 사랑하시지 않으셨습니다. 값비싼 대가를 지불하셨지요. 고멜과 같이 죄 많은 우리를 위해 우리의 죄의 구속을 위해 대가를 치루어 주셨습니다. 호세아가 남의 집에서 노예 생활을 하던 고매를 위해 은 열다섯 세 길과 보리 한 호멜 반을 주고 다시 사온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 사오셨습니다. 우리를 구속하신 거예요. 구속하시되 흠 없고 점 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구속하셨습니다. 즉 주님은 은이나 금 같이 없어질 것으로 대가를 치루신 것이 아니라 자신의 생명을 속전으로 내놓으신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주님의 사랑을 입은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사랑을 입은 자답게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라요. 그리고 그 사랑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주님으로부터 입은 사랑은 싸구려 사랑이 아니에요. 끈달린 조건적인 사랑도 아닙니다. 주판날 튕기는 계산적인 사랑도 아니에요. 주님의 사랑은 참된 사랑입니다. 조건 없는 사랑이지요. 음탕한 저 고멜과 같은 죄인들을 위해서 자신의 생명까지도 다 내어 주신 사랑입니다. 이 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금 마음 가득히 새기시고 그 사랑 때문에 감격하고 그 사랑 때문에 감사하고 그 사랑 때문에 자신의 삶을 더욱 의미 있고 보람 있게 갖고 가시는 복된 삶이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Amen.